저는 이진숙 위원장께 질의하겠습니다. 국회가 방통위 상임위원 3명을 추천해달라고 지속적으로 촉구하고 계시죠? 페이스북에도 그렇게 쓰셨죠?
그렇습니다.
네. 그 말은 국회가 상임위원을 추천만 하면 임명이 될 거다라는 전제가 깔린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까?
상임위원을 추천하게 되면 임명이 될 걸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기대를 하고 있는 거겠죠. 그런데 윤석열 정권은 내란 세력들이 국회 임명권을 어떻게 방해하고 헌법 정신을 그동안 어떻게 유린해 왔습니까? 과거에 온갖 공작을 벌여서 존경하는 최민희 위원장님의 방통위 위원 임명을 거부하지 않았습니까? 헌법재판관은 또 어떻게 했습니까? 헌법재판소에서 명백한 위헌임을 8대 0으로 판결했음에도 마은혁 헌법재판관 임명을 수개월간 또다시 거부하지 않았습니까? 게다가 내란 피의자 이완규를 민주적 정당성도 없는 한덕수 권한대행이 또 지명을 했어요. 또다시 헌법재판소가 9대 0으로 중지시켰습니다. 이진숙 위원장, 국회 목계 임명권을 대통령이나 권한대행이 거부하면 이는 명백한 위헌이라고 헌법재판소가 판결을 내렸습니다. 알고 계시죠?
알고 있습니다.
최민희 위원장님의 과거 방통위 위원 미임명은 위헌입니까? 아닙니까?
제가 답변할 문제는 아니고 마은혁 헌법재판관까지 임명이 됐기 때문에 국회 목 방송통신위원회 상임위원 3명이 추가로 추천되면 임명될 걸로 생각합니다.
개인적인 생각이고 마은혁 재판관의 임명 거부는 위헌입니까? 아닙니까?
제가 답변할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결과적으로 마은혁 재판관 임명을 질질 끌면서 윤석열의 파면을 지연시키려고 했던 행태였습니다. 맞죠?
제가 답변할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아니, 이렇게 당연한 상식조차 제대로 답변을 못하면서 무슨 상임위원을 추천해달라고 하십니까? 한덕수 권한대행 질문 아닙니다.
국회 목 상임위원을 추천하면 임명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질문하지 않았습니다. 한덕수 권한대행이 뭉개기만 하면 끝이 아닙니까? 법이 그렇게 우스워 보입니까? 한덕수 권한대행은 내란 피의자 이완규를 헌법재판소에 앉히려고 하더니 이진숙 위원장도 내란수괴 윤석열이 만든 이 국가적인 위기 상황에서 사랑하는 후배 신동호 씨를 EBS 사장 자리에 밀어넣느라 수고가 정말 많으세요. 멋쟁이 바보 챙기기에 이어서 그야말로 명백한 알박기 인사의 교과서를 보여주고 계십니다. 근데 지금 임무영 씨, 신동호 씨 어떻게 됐습니까? 법원이 모두 임명 효력을 정지시켰습니다. 법원이 2인 체제 의결에 대해서 절차상 하자가 있다고 분명하게 지적한 거 아닙니까? 이번이 처음도 아니고 무리하게 인사를 강행하는 이유가 도대체 무엇입니까?
방통위 설치법 13조 2항에 따르면 방송통신위원회는 2인으로 개의를 할 수 있고 위원장이 단독으로 개의를 할 수 있게 돼 있습니다.
아까도 여러 의원들이 지적하셨지만 2인 체제의 불법성은 벌써 6차례 지적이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언급하신 것은 다 가처분이고 KBS의 경우에는 다 인정이 됐습니다.
잠깐만요. 답변 중단하세요.
제가 말하고 있잖아요. 네.
황정아 의원님 3분에서 다시 시작합니다.
네.
제가 이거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 의원이 질문하는데 끼어들어서 계속 이렇게 답을 하시면 두 분 목소리가 다 안 들립니다.
그러시면 안 됩니다.
조금
저한테도 답변할 기회를 좀 주십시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황정아 의원님, 3분부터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네.
예.
법원에서 방통위 2인 체제 불법성을 벌써 6번이나 지적했다고 여러 의원님들이 지적하셨습니다. 나중에 본안 소송에서 이거 다 패소하면 책임지시겠습니까? 불법 부정행위로 인해서 낭비된 혈세들 다 토해내셔야겠죠. 그렇게 도덕적으로 완전 무결함을 주장하시고 그러니까 토해내고 나중에 돌아가시길 바랍니다. 대정부 질문에서 방통위 업무와 상관없는 질문이다라고 답변을 피하셨는데 이거는 다 방통위 소관 업무입니다. 혹시 나중에 다 패소하시면 이거 토해낼 생각 있으십니까?
저에 대한 탄핵 비용으로 4,400만 원이 쓰인 걸로, 국민 세금으로 쓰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걸 묻지 않았잖아요. 나중에 패소하시면 다 책임지시는 거죠?
그 부분에 대해서 탄핵을 한 의원들이 토해내시면 저도 고려해 보겠습니다.
자, 법원이 그동안 아주 일관되게 한치의 흔들림도 없이 2인 체제의 절차적 하자와 방통위법의 입법 취지 위배를 지적해 왔습니다. 6차례나 2인 체제 불법성을 판단을 했어요, 이미. 그냥 국회는 이제는 불법 2인 체제 얘기를 하는 걸 입이 아플 지경입니다. 그런데 법원과 국회 이런 경고에도 불구하고 이진숙 위원장이 여전히 자기 망상에 빠져서 아집을 부리고 있습니다. 망상 계엄을 일으킨 내란수괴 윤석열이나 망상 2인 체계를 고수하고 있는 이진숙이나 복사판이나 다름이 없습니다. 이진숙 위원장이 이런 막가파식 행정에 방통위도 방송사도 불필요한 소송 비용만 줄줄이 세고 있는 것. 그런 실정입니다. 제가 예결위를 해서 이 예산 정말 아깝습니다. 신동호 씨 임명 강행으로 EBS는 집단 보직 사퇴까지 벌어졌어요. 조직 자체가 아주 쑥대밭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진숙 위원장이 2인 체제를 고수하겠다는 의지를 굽히지 않으면서 도처에 문제가 점점 쌓여만 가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그 후배 신동호 씨 자격에 대해서도 말씀을 안 드릴 수가 없는데 신동호 씨가 교육방송의 수장이 될 자격이 있습니까? 과거 미래통합당 비례대표 후보 신청 전력이 있고 선대위 대변인도 하셨었고 정치적 중립성과 공공성을 요구하는 교육 공영방송 수장으로 앉힌다는 게 이게 말이나 됩니까? 공직 윤리 문제도 심각합니다. MBC 재직 시절에 파업에 참여한 아나운서들에게 인사상 불이익을 줬었고 법인카드 유용 혐의로 2차례나 정직 6개월 징계를 받았습니다. 신동호 씨는 그야말로 꼬마 이진숙이었던 셈입니다. 그런데 이런 인물을 EBS 공영방송의 사장으로 앉히는 게 말이 됩니까? 어느 국민이 신동호 씨 임명에 동의하겠습니까? 정말 안타깝습니다. 신동호 씨 임명 과정도 석연치가 않은데 임명 당일 오전 10시에 방통위에서 신동호 씨 EBS 사장 임명 안건을 의결을 했어요. 그런 당시 신동호 씨는 여전히 EBS 이사직에 재직 중이었습니다. 근데 급하게 어디서 들었는지 11시에 EBS 이사 사직서를 제출을 합니다. 그리고 2시 5분에 이사 면직을 통보하고 불과 14분 뒤인 2시 19분에 EBS 사장 임명 공고를 통지합니다. 이게 대한민국 공영방송 수장을 뽑는 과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까? 정말 창피합니다. 공중에 질의하겠습니다.